여자친구가 아파.
네. 네.
너한테 말 안 하면 좋겠어?
나는 그러니까 근데 그게 서로 있잖아.
그게 더 서운하지 않냐?
나는 그거야. 서로 말을 안 하니까 이게 쌓이는 거지 이제.
그니까.
아니 캥기는 게 <laughs> 뭐 캥기는 게 아니라
Hi 투. 자, 오늘의 주제는 남자들은 몸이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지는지. 혹시 장거리 연애 해보신 적 있으세요?
네, 저 장거리 연애 자주 했던 것 같아요.
진짜요?
네.
최대 어디?
부산?
부산.
서울?
아, 부산, 서울.
예.
해본 적 있으신가요?
있죠? 있어요?
네, 저는 솔직히 말해서 저 오늘 이 컨텐츠 좀 자신 있습니다. 이제 초장거리를 또 해봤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한 3시간 정도 거리.
초장거리가 어느 정도야? 야, <laughs> 어.
네, 3시간 반 거리를 <laughs> 정말 집 앞 20분 거리와 그리고 이제 3시간 반 거리를 한번 저는 경험해봤기 때문에 장점과 단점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. 음. 음.
형은 어느 정도 거리였죠?
나는 뭐 미국이랑
<laughs>
왜?
아, 졌다. 이거는 너무 너무 사벽이지.
아니 장거리잖아.
아, 이거 장거리라고 하면 안 되죠, 이거. <laughs>
그러니까 난 초장거리라길래 어디 뭐 화성이라도 간 줄 알았는데.
네. 아니.
저는 장거리를 한 번도 안 해봤고 그냥 장거리 썸 정도만 해봤어요.
음. 어디?
서울?
서울.
네.
그때
<laughs> 아, 뭐야, 왜 그러죠? 장거리 했을 때 단점이 뭐였어?
단점이요? 보고 싶을 때 못 봐요. 오늘 하루 일 끝나고 가까우면 아, 잠깐이라도 얼굴 보고 갈까? 이게 안 돼. 작정하고 만나야 돼요.
보통 그 자기 일과 시간 끝나고 6시 이후에 직장인들 데이트 막 하는 거 있잖아. 일 끝나고 볼 수 있다는 그 기대감에 신나게 일을 열심히 할 수 있는데 어차피 멀리 있으니까 못 보잖아.
음.
서로 아프거나 힘들 때 옆에 없는 게 너무 서러워.
맞아.
그걸 또 이제 말을 못 한다. 그 상대방이 또 힘들어할까 봐. 뭔지 알아?
아니?
아, <laughs> 네.
여자친구가 아파.
네.
너한테 말 안 하면 좋겠어?
나는 그러니까 근데 그게 서로 있잖아.
그게 더 서운하지 않냐?
나는 그거야. 서로 말을 안 하니까 이게 쌓이는 거지 이제.
그니까.
아니 캥기는 게 <laughs> 뭐 캥기는 게 아니라 아, 이런 사례가 있어서 내가 이런 말 했나 보다. 어차피 이렇게 말을 하면 뭐해. 너 못 오는데. 이렇게 내가 들어가지고.
야, 그거는 그 사람의 단점인 거지 장거리의 단점은 아닌 것 같은데.
아, 그래? 제 단점인 것 같네요, 그러면.
아니, 그 사람의 단점이라니까.
아, 그래? <laughs> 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 이제 각자 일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뭔가 하루 정도 시간이 비어. 근데 장거리가 애초에 자체 큰 에너지를 써야 되잖아.
그치?
그래갖고 애매하게 볼 것 같으면 다음에 더 오래 보자 하고 미루더라고.
그래서 나도 썸으로서 했을 때 좀 단점이 시간이 안 맞으면은 볼 수가 없는 게 너무 커.
음.
내가 뭐 평일에만 몇 번 가능해. 근데 걔는 주말에 내가 평일에 안 돼. 그러면 계속 몇 번씩 못 보다가 겨우 한 번 맞을 때 볼 수 있는 거잖아.
어.
그런 경우도 있었던 것 같아. 너무 보고 싶으니까 그냥 택시 타고 와. <laughs> 택시 타고 가거나.
맞아, 맞아, 맞아.
간 적 있나요?
네.
30만 원 나오더라고요. 또 돈도 조금 많이 깨지는 편인 것 같아요. 여행비가 계속 주마다 드는 느낌도 있을 수도 있고, 만약에 또 자취를 서로 안 하면 이제 더 커지니까.
맞아 맞아 맞아. 응, 맞아.
나는 이제 장거리 했을 때 일주일에 한 번 이제 서울, 아니 서울, 오케이. 그땐 숙소가 없어서 서로.
집이 없다고 하지 않았어.
<laughs> 그리고 데이트 비용도 나가니까 진짜 아까 영도 형이 말했던 것처럼 거의 여행이나 다를 거 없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부담이 되는 거야.
어.
내가 가는 거 자체가.
근데 또 반대로 생각하면은 자주 만나는 거 모아서 한번 빵 한다 생각하면은 그렇게 많이 쓰는 것도 아닐걸? 일주일에 3번 만나는 거랑 뭐 1, 2주에 한 번 만나는 거랑 비교하면은 비슷하지 않나? 아, 단점 그것도 있다. 싸우면은 답이 없어.
<laughs> 아, 단점이?
어.
<laughs> 맞아.
<laughs> 옛날에 한번 그런 적 있거든?
아, 맞아.
그 핸드폰을 하는데 싸워가지고 서로 <laughs> 아무 말도 안 하고 3시간 동안 이러고 있었어.
아, 나는 그거.
풀기도 좀 어색하지. 뭐 토닥토닥하고 해야 되는데 못하니까.
맞아, 맞아, 맞아.
또 이제 싸웠을 때가 좀 많이 큰데 당장 풀고 싶은데 풀 수가 없어. 만나야지 좀 풀리고 그런 게 있거든?
맞아 맞아 맞아. 오.
어떻게 풀어야 돼?
그니까 전화상으로 다퉈도 전화상으로 풀 수가 없거든. 만나서 풀어야 되거든.
그니까 그게 단점 좀 큰 것 같아요.
뭔가 애틋해집니다. 그건 있어요.
어, 맞아.
진짜 애틋해진다는 말은 좀 구체적으로 말하면은 집 갈 때 서로 아, 좀만 더 있자 이렇게 이런 느낌이 있어요.
음. 그 나는 오랜만에 장거리 커플들 만났을 때 그 껴안는 짤 같은 것만 봤는데 애틋하더라고.
근데 갈 때가 조금 이제 마음 아프죠.
아, 그러기도 하겠다.
잘 가 하면서.
그 뛰어갔어?
어?
그래서 가는데 이렇게 했어?
그렇지.
우선 개인 시간이 많다는 거. <laughs> 그 시간이 많다는 즉슨 자기 개발할 시간이 많고, 그리고 서로의 일하는 거에 대한 아, 헛짓거리라뇨.
어, 어. 아, 그러니까 헛짓거리 뭐 이런 거? 어, 어, 어.
자기 개발할 시간이 많고, 그리고 <laughs> 서로 이제 뭔가 리스펙하죠.
개발 딱히 안 하지 않았냐? 어.
프로페셔널한 모습에 리스펙하죠. 아이, 뭐 오버지, 오버지. <laughs> 오버하지 마세요.
그거죠. 내 일에 집중할 수 있는 거. 내 시간이 많아져서.
아, 그건 확실히 맞는 것 같아. 나만의 시간이 확실히 필요하긴 하거든? 근데 그게 보장이 되니까 좋아.
근데 너무 시간이 많다는 거지. 나만의 <laughs> 시간이.
그치.
자, 그러면은 정말 몸이 멀어지면 마음이 멀어진다고 생각하십니까?
당연하지. 뭐 1년 동안 안 만나고 연락만 하고 막 그러면은 AI랑 만나는 느낌일 것 같은데?
아, 맞아.
화면으로만 보고 이러면은?
그리고 서로 노력을 안 하잖아? 멀어질 기회가 많을 것 같아. 만나서 이야기를 못하고 전화로만 이야기하고 한계가 있으니까 서로 쌓인 게 좀 많아질 거고, 또 오랜만에 풀면 항상 그것도 지칠 거고, 뭐 또 싸우면 어떡해. 오랜만에 만났는데 뭐 풀어야지. 푸는 척이라도 해야지.
지금 뭐 영상을 찍는 거야? 아니면 고해성사라는 거야?
아니, 그러지 않나요, 여러분? 네, 그렇다고요. 네. 아니, 진짜 그렇다고요. 네.
근데 그건 진짜 아닌 것 같아.
응.
거리가 멀다고 마음이 막 멀어지고 이런 건 아니야.
음.
더 애틋해지면 애틋해지지.
음.
그거는 케바케인 것 같아. 광주에 있어도 같은 사람이어도 가까워도 마음이 멀어지는데 이게 있다고 더 멀어지거나 그러진 않아.
음.
응.
그냥 둘이 노력하냐 안 하냐의 차이인 것 같아. 장거리면 난 둘 다 노력을 해야 된다 생각하거든.
그쵸. 둘 다 노력이 엄청 필요하고 서로 믿어주게 하는 것도 엄청 필요하죠.
그렇죠.
네.
저희가 뭐 장거리 연애를 한번 다뤄봤는데 또 이제 경험을 해봤으니까 해본 사람은 제일 잘할 거예요. 장점과 단점을 제일 잘하실 거예요. 맞아.
그러면 단점이 더 많은 거네.
어? 아니죠, 아니죠. 단점도 있고 장점도 있고 뭔가 장점이 단점을 커버할 만큼의 사람이 있다면 만나세요.
저는 이제 장거리 연애를 좀 해봤잖아요.
예, 예, 예.
고민할 것 같아요, 아직도.
아, 진짜로?
네, 장거리는 고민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.
음.
근데 이제 너무 좋으면 아, 이제 장거리 안 해야겠지 하면서도 하게 되더라고.
음. 아, 또 장거리 하니까 상대방이 제주도 살면 좋긴 하겠다. 그 제주도 맨날 여행 가는 느낌 나니까. <laughs> 어?
매번?
매번.
여행도 그 같은 곳을 매번 가면 여행이 아니지 않을까?
그것도 맞다, 맞다.
그렇죠, 그렇죠.
여성분들은 또 장거리 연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, 몸이 멀어지면 마음이 멀어지나요?
궁금하네요. 네.
네. 그럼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그리고 솔직히 못하잖아, 자주.
<laughs> 너 그러니까 입이 뭔가 그만할 것 같더라니. <laughs> 어?
그러니까 이게 만남의 횟수에 좀 비례하다 생각하는데 만남 횟수가 너무 적다 보니까.
그것도 진짜 큰 거 같긴 해.
음.
그러면 장거리를 썸을 하면서 그러면
음. 음.
하고 싶을 때 푼 적이 있어요?
음.
그 야동을 본 적이 있어요? <laughs>
<laughs>
아, 몰라, 나도 왜 이게 이거 왜 나왔지 이게? <laughs> 왜 이게?
해롱. 아니, 아니, 재밌으면 넣어주세요, 이거.